예, 안녕하세요, 포프입니다. 머리가 왜 이러냐면 뭐 아시죠? 제가 예전에 이렇게 머리 단발하고 나왔는데 코로나 때문에 못 깎아서 그거 갖고 이제 뭐라고 하신 분도 너무 많았어요. 여잔데 목소리가 왜 그러냐느니 음 어쩌고저쩌고 등등등등. 그래서 뭐 이걸 썼죠. 예전에 한동안 머리 어정쩡할 때 이거 썼을 때는 사람들이 옆머리가 안 나오니까 그거 갖고 무슨 수술 집도이냐 무슨 뭐, 뭐 머리카락이 없냐 이랬는데 이제 그 얘기는 안 할 것 같고, 대신 제 생각에는 Come Back Home 부를 때 서태지 흉내내는 거 아니냐 이런 얘기 들을 것 같기는 해요. 소품을 사주시려면 사주셔도 되고 중요한 얘기는 아니고요. 요번 비디오는 전편에 이어갖고 UX 관련 얘기를 하려고 해요. 뭐 특별히 대단한 거 얘기하는 게 아니라 제가 보면서 아, 유엑스가 이렇게 변하는구나. 전에는 일반 제품 얘기를 했지만 오늘은 최근에 봤던 제가 테크 쪽 얘기를 할게요. 크롬 브라우저. 뭐 브라우저 다들 아시죠? 굉장히 많은 시장을 잠식하고 있고, 어, 처음 나올 때부터 저는 크롬 브라우저 갈아탔어요. 일단 가볍기도 했고 구글 쪽하고 연동도 잘 됐고 파이어폭스도 나쁘지 않았는데 파이어폭스는 점점 느려지고 있던 상황에서 크롬이 굉장히 lean하게 빠르게 만들었고, 중간에 크롬 브라우저가 약간 좀 삐걱대면서 느리면서 난리가 난 적도 있지만 그거 다시 고쳤죠. 그거 고치신 분이 뭐 유명하죠. 개발자 중에선 게임 개발하시던 분, 엄청 최적화만 하시던 분이 있어요. 밸브 소프트웨어에서 그분이 들어가셔갖고 크롬 막 최적화 엄청 다 하고 맨날 잡고 있어요. 잡으면서 맨날 마소 욕하고 리눅스 욕하고 맨날 그러시죠. 어쨌든 그래서 크롬인데 최근에 들어온 크롬 기능 중에 갑자기 이제 경악한 게 있어요. 웹 브라우저를 열고 크롬 브라우저를 열고 웹사이트 들어갔어요. 막 페이지 이것저것 보고 있는데 위에 어드레스 바, 주소바를 딱 보니까 거기에 도메인만 나와 있어. 예를 들어서 제가 뭐 포큐 아카데미를 들어가 있다. 그래서 내 클래스룸을 들어가 있다. 그럼 원래는 pocu 점 academy 슬래시 코리아 ko 있고 슬래시하고 courses 아니면 뭐 마이포큐 그리고 슬래시하고 뭐 거기 코스 이름 이렇게 다 유알엘이 다 들어가 있거든. 근데 포큐 아카데미가 딱 떠 있는 거예요. 아무것도 없이. 이게 뭐야? 그래서 클릭을 딱 했더니 전체 유알엘이 다시 나와요. 클릭을 한 걸 해제했더니 다시 도메인만 나와요. 아, 크롬이 이제 도메인만 보여주기 시작했구나. 그 생각을 했어요. 여러 가지 생각이 망감했는데 첫 번째, 아, 더럽게 불편하다. 왜? 저는 기본적으로 어느 웹사이트를 가도 유알엘을 되게 많이 보는 편이에요. 왜냐면은 그게 breadcrumb 아시죠? 웹사이트 제일 위에 보면은 홈페이지, 뭐 메뉴, 아니면 뭐 코스, 뭐 일 학기 뭐 이렇게 딱 있는데, 그래서 내가 어딘지 정확히 보여주는 거 유엑스의 기본이기도 해요. 그거 반드시 보여주라고 해요. 근데 저는 그거 없는 웹사이트가 너무 많으니까 그냥 저는 유알엘을 보면서 유알엘이 보통 hierarchy가 돼 있고 그 자체가 뭐 이 상위에서 다음 메뉴, 다음 메뉴, 다음 메뉴를 보여주니까 나한테는 그게 breadcrumb이거든. 그래서 언제나 그걸 보고 많이 있었고, 어느 페이지로 가고 싶으면 제가 대충 유알엘을 다 기억을 하거든요. 그럼 타이핑 쳐서 갔어요, 보통. 그래서 되게 편했죠. 근데 breadcrumb 뺏어간 거야. 그렇다고 웹사이트에 breadcrumb이 많은 것도 아니고 다른 웹사이트에. 그래갖고 아, 불편하다 생각을 했어요. 두 번째 생각, 아, 왜 이랬을까? 근데 왜 이랬을까 생각을 하다가 갑자기 다른 게 생각이 난 게 있어요. 그 모바일 브라우저를 보시면요, 이거 아시는 분도 있을 거 안 아시는 분도 있을 텐데, 모바일 브라우저를 보다 보면은 이 공간이, 화면 공간이 좀 제약적이잖아요. 그래서 스크롤 올리다 보면은 위에 주소바를 숨겨요. 그래서 그냥 컨텐츠만 보이게 하다가 다시 약간이라도 내려갖고 화면을 요렇게 내리면은 그때 주소바를 다시 보여주는 게 일반적이죠. 즉 네가 보통 밑으로 내려갈 땐 주소바 신경 안 쓸 거지만 네가 주소를 다시 보고 싶으면 잠깐만 올려주면 주소로 보여줄게. 이런 식으로 되어 있어요, 모바일 브라우저가. 그러면 실제 모바일 유저는 화면이 좀 작기 때문에 데스크탑보다는 주소를 거의 안 보고 산다는 얘기예요. 내가 어디 브라우저 갔을 때 뭐 주소 신경 안 써. 그냥 검색했고 들어간 다음에, 아니면 친구가 클릭 준 거 클릭해서 들어간 다음에 거기서 쭉쭉 보다가 끝나면은 뭐 그 창을 잘 닫지도 않죠, 사실. 그냥 다른 페이지 넘어갔다가 또 나중에 또 다른 친구가 링크 주면 링크하면 다른 탭 열고 나중에 탭 한 오십 개 있었고 다 닫고 이런 식으로 살죠, 모바일 쪽은. 그래서 그렇기 때문에 아, 모바일에 만약에 익숙해진 사람이라면 정말 주소를 보는 게 별 의미가 없겠구나. 그래서 데스크탑에서 주소를 좀 안 보여주는 거구나. 대한 도메인은 그래도 보여주고 싶은 게 아마 잘못된 도메인에 가 있다거나 내가 최소한 어떤 웹사이트에 가 있다는 거 그 정도는 보여주기 싶어서겠구나, 그 생각까지 했어요. 세 번째, 최근에 이제 한참, 최근 아니다, 한 지난 일, 이 년 동안 굉장히 열심히 밀어붙이던 것들이 있어요. 그 테크 기업 쪽에서 약간 실패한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계속 이 방향을 가는지 모르겠는데 그게 뭐냐면 웹 앱, 웹인지 앱인지 모르게 하자라는 걸 한동안 밀어붙였었어요. 모바일에서 웹페이지 가도 그게 앱 다운로드 안 받아도 그게 앱인 것처럼 돌고 실제 앱인지 웹인지 사람이 왜 알아야 되냐 기타 등등 그게 다 하나로 그냥 되게 하자. 그래서 무슨 실제 뭐 다운로드 안 받아야 되는 앱을 또 웹에 누키다고 막 이런 얘기를 했는데 모르겠어요. 이게 될지 안 될지 아직 모르겠는데 저는 기본적으로 아직도 실패했다고 보는 이유가 그냥 앱은 빠르고 웹은 느리거든. 그래서 어떤 무슨 뭐 X 지랄을 해도 결과적으로는 알아요. 유저들이 내가 웹에 있구나 앱에 있구나 알아. 그게 그냥 이제 좀 나이 드신 분들 아닌 이상은 뭐 제 나이 밑으로, 일단은 저도 나이 많지만 제 나이 밑으로는 다 알아요. 그거를 그냥 웹인지 앱인지. 그래서 다 앱을 더 선호하고 있는 것 같아요, 웹보다는. 그래서 그건 실패한 것 같지만 그 한참 밀어붙일 때 결과적으로는 웹이면은 유알엘이 있고 앱이면은 유알엘이 없잖아요, 기본적으로는. 그래서 아, 그게 통합이 되면 웹에도 유알엘을 보여줄 필요가 없구나 라는 생각을 했고, 그리고 그게 아니더라도 앱을 더 좋아하니까 일반 사람들이 앱에는 유알엘이 없기 때문에 일반 사람들은 아, 유알엘이 없는 게 익숙해질 수도 있겠구나. 그게 세 번째였어요. 거기까지는 좋아요. 그럼 아, 크롬이 이렇게 가고 있구나. 제가 다른 브라우저가 그렇게 가고 있는지는 모르겠어요, 아직. 근데 크롬이 가고 있다면은 분명히 지금 크롬에서 파생된 브라우저가 엄청 많거든. 다른 애들도 그렇게 갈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아, 이렇게 간다면은 분명히 사람들은 점점 데스크탑을 사용하더라도 URL, 내가 도메인이 어디 있는지 아는데 정확히 그 유알엘에서 구조가 어떻게 돼 있는지는 진짜 모르기가 쉽겠구나. 점점 모르겠구나. 왜냐면 기본 세팅이 그렇게 돼버렸거든. 그럼 모르면은 사람들은 그냥 어, 어디서 무슨 문제 생긴지 알려주세요. 그러면은 보고할 때 이 웹사이트요. 그러고 그냥 눈으로 보고 뭐 아까 말했듯이 포큐 점 아카데미 이럴 것 같아. 근데 우리가 알고 싶은 거는 정확히 어떤 페이지냐. 그럼 유알엘을 주거나 스크린샷 주거나 두 개면 되는데 그거를 안 할 것 같다는 거지. 그러니까 오류 보고를 더 못하겠죠. 왜냐면 그 사람한테는 그냥 나는 포큐 아카데미 페이지에 있어요. 앱인지 뭔지 그냥 안 됐어요. 그러고 넘어가는 거니까. 그래서 아, 이게 조금 걱정이 되는 건 뭐였냐면은 이게 네 번째 아이디어. 사람들이 뭔가 좀 디테일한 거, 그리고 체계적으로 뭔가를 설명하는 게 더 어려워질 수도 있겠구나라는 생각을 했어요. 물론 그걸 할 수 있는 사람이 많지 않아요. 사실은 그게 뭐 제가 퍼센트는 모르겠지만 일반적인 사람들은 어떤 질문을 할 때 이게 안 돼요라고 하지, 제가 이게 안 되는데요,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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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 했는데 이게 안 돼요, 혹시 이런 게 아닐까요? 라고까지 질문을 하지 못해요. 왜냐면 나는 그냥 안 되는 거고 그거 분석을 못해요, 그냥 일본적으로. 그러나 여태까지 있던 여러 가지 도구들, 유알엘이 보인다거나 뭐 이런 것들, 그런 것들이 뭐 누군가 물어볼 때 그럼 유알엘이 뭐예요? 그런 식으로 했을 때 답을 할 수 있는 방법이기 때문에 가르치는 효과도 있었거든요. 그 사람이 원래는 그렇게 체계적으로 질문하지 못하고 이러지만 그 질문을 받는 사람이 멱살 잡고 끌어가는 기분으로 이거 알려주세요, 저거 알려주세요, 저거 알려주세요 가능했거든. 이게 그게 더 어려워지겠구나라는 생각을 했어요. 개발자 입장에서 안 좋아요. 만약에 개발자 중에 누가 들어왔는데 어디서 문제가 생겼다고 얘기하는데 그 유알엘이 뭔지도 얘기 안 해주고 어떤 페이지는 스크린샷도 안 찍어준다. 기본적으로 개발자 자질이 없는 사람들이에요. 훈련이 되겠다? 뭐 될 수는 있어요. 근데 이 사람들이 이미 대학을 나왔다면, 예를 들어서 고등학교는 뭐 워낙 주입식이니까 그렇다 치고 대학을 나왔는데 그 자세라면은 나아질 가능성은 굉장히 드물다고 봐요. 희박하다고. 그래서 어쨌든 간에 그걸 보면서 아, 이게 유엑스가 좋아진 걸 수도 있는데 정말 사용자 입장에서는 웬만한 경우에 유알엘이 뭔지 알 이유가 없잖아요. 모든 게 제대로 작동하고 뭐 그 유알엘을 누구한테 보여줄 이유도 없고 내가 그걸 체계적으로 보려고 하지도 않으면 그냥 화면에 보이는 버튼 누르면 되는 거죠. 어, 버튼이 보이네? 웃기끼기 나는 버튼을 눌러야지. 어, 두 번째 버튼이 보이네? 웃기끼기 나는 버튼 눌러야지. 이러면 되는 거잖아. 버튼 누르다 끝나면 아, 끝났구나 이러면 되는 거고. 자, 요런 거 누가 좋아할까요? 화면에 버튼 뜨면은 사용자가 누르면 좋을 사람이 누굴까요? 광고주들이죠. 광고로 돈 버는 사람들. 자, 전 세계에서 가장 큰 광고주 지금 누굴까요? 구글이요. 크롬 만드는 애들. 걔네 아마 수익의 구십오 퍼센트인가가 광고 수입일걸요? 뭐 유튜브 이런 거 포함해서. 그래서 걔네한테는 정말 사용자한테 누를 수 있는 버튼 하나 보여주고 사용자가 그거 누르면 광고 보게 하는 거, 그게 최고의 제품이기는 해요. 자기도 돈 벌려고 그러는 거구나, 사용자 위한 게 아니라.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죠. 근데 정말 사용자 입장에서는 내가 그게 재밌으면 게임으로 생각하고 버튼 있네 누르고 버튼 있네 누르고, 두더지 잡기랑 비슷하죠? 두더지 튀어나오면 때리고 두더지 튀어나오면 때리고, 그게 그냥 재밌고 그렇게 시간 뭐 소모하고 나는 뭐 재밌게 하루를 보낸 것 같아 라고 생각한다면 뭐 그것도 윈윈이죠. 그러나 이게 과연 인류를 위해 좋은 얘기냐? 애매하죠. 뭐 넷플릭스 같은 데 봐도 무슨 제가 그 다큐멘터리 이름은 까먹었는데 그런 약간 버튼 이렇게 누르게 하면서 그런 식으로 사람들 자꾸만 못 벗어나게 하는 소셜 네트워크 쪽에서 그걸로 돈 벌고 monetization하고 이런 것들, 이런 것들을 까는 부분이 있었어요. 그거 자꾸만 사람이 안 좋아진다는 얘기를 하고 있죠. 뭐 제가 그렇게 전화기 빠져들고 있는 사람들을 보면은 약간의 문제가 있는 경우들도 있어요, 사실은. 그래서 그게 틀린 말은 아니라고 보는데, 그래서 과연 이게 좋은 거냐? 제가 더 큰 걱정은, 저는 이제 프로그래밍이라는 게 나오고 컴퓨터가 나오고 꽤 많은 사람들이 그 혜택을 받아갖고 꽤 논리적으로 생각하고 체계적으로 생각하고 이 문제의 핵심을 알 수 있고 그런 것들이 되게 잘 됐다고 믿고 있는 사람 중에 하나예요. 그러나 요즘 이제 모바일 나오면서 컴퓨터까지는 상관없었고 열심히 터치스크린 나오면서 그 이후에 사용자를 위해 가고 있다고 생각하는 그런 유엑스들, 그런 거 보면은 회사에 돈이 되는 건 맞고 어, 사람들을 몰입시켜갖고 그 순간에 막 빠져들게 하는 것도 맞아요. 과연 이게 사람을 위한 거냐 사용자를 위한 거냐랑 굉장히 의심스러워요. 제가 말했던 그 URL 구조만 보고도 뭔가 체계적으로 볼 수 있고 그런 hierarchy를 볼 수 있는 그것조차도 이제 뺏어가고 있는 거거든. 그래서 그걸 보면서 아, 이 나쁜 놈들 돈 벌려고 그랬구나. 아, 그래. 그래도 일반적인 사람들이 이거를 하고 있는 거란 얘기일 거고, 그리고 너네가 시작했으면 다른 회사 다 따라올 거고, 그럼 모든 사람들이 이거에 편승을 하겠구나. 그러면 우리도 어쨌든 간에 우리도 그런 사람들을 서빙하는 제품을 만든다면은 그 사람들 맞춰가야 되겠구나. 더 이상 유알엘이 중요하지 않고, 더 이상 복잡한 메뉴가 중요하지 않고, 버튼 하나만 누를 수 있는 걸 우리도 어쩔 수 없이 만들고 따라가야만 되는구나를 깨닫고 있죠. 그러면서 한쪽으로는 좋은 것도 있어요. 야, URL 이름 적을 때마다 머리 터졌죠. 막 이름 올바르게 만들려고 그러고 hierarchy 올바르게 만들려고 그러고, 이게 첫 번째 레벨에 있는 거는 뭘 의미하고 두 번째 레벨에 있는 건 뭘 의미하고 세 번째 있는 건 뭘 의미하고, 모든 페이지의 유알엘이 굉장히 유니폼하게 만들어서 뭐 그런, 그런 거 있잖아요. 그 공통적으로, 아, 통일적으로. 그렇게 해서 우리가 좀 프로페셔널하고 이제 완벽주의자라는 걸 보여줘야 되겠구나 이 생각을 했잖아요. 지금 생각 안 그래도 되겠구나. 그냥 모든 유알엘을 그냥 A B C D E F G로 만들고 막 그냥 랜덤으로 막 오삼사사사 이렇게 만들어도 아무 상관없겠구나. 그 말하니까 트위터도 옛날에는 트위터 핸들 아이디 다 만들어야 됐잖아요. 요즘은 그냥 전화번호로 가입하면은 랜덤 그 이름 주지 않나요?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랜덤 이름으로 사용하고 있고, 그 트렌드 같아요. 트렌드 같아요. 그래서 어쨌든 요 트렌드를 못 보셨던 분이 있다면 트렌드 잠깐 보시라고 말한 것도 있고, 제가 보면서 과연 우리가 지금 막 사람들 성향 분석하고 어쨌든 간에 내 제품 더 많이 오래 쓰게 하고 몰입하게 하고 광고 팔아먹으려고 이런 제품들을 만들고 있는 세상에서 지금 과연 사용자 몰입시키는 유엑스가 좋은 거냐? 나 돈 벌기엔 좋아. 근데 사용자한테 좋은 거냐? 이런 질문이 남고, 마지막으로 이제 한마디 해드릴 거는 크롬에서 그 옵션 나온 거 있잖아요. 도메인만 보여주는 거 당연히 끌 수 있어요. 저도 구글 검색해서 찾았는데 그 주소 바에 오른쪽 버튼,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누르시고요. 거기 보면은 언제나 full URL 보여주기라는 옵션이 있어요. 그거 누르면은 예, 정상 복구됩니다. 정상이라고 하긴 어렵고 옛날 방식으로 돌아갑니다. 그래서 옛 방식을 좋아하는 옛날 개발자 포프는 그걸로 당연히 돌렸고요. 어쨌든 유엑스의 발전이 그렇게 만족스럽고 행복하지 않은 개발자죠. 제품도 만드는 데나 회사 씨이오기도 한데 뭐 어쨌든 그렇고요. 뭐 저희가 만드는 제품은 몰입을 시킨다면은 그 몰입을 통해서 그 사람의 기술이 향상되는 거를 목표로 하는 회사지, 몰입을 통해서 시간을 낭비하고 우리 쪽 웹사이트를 더 많이 사용하고 우리 쪽 광고를 더 누르게 하는 그런 회사는 만들고 싶지도 않고 만들고 있지도 않고, 이러다가 뭐 나중에 벤처 투자 받고 그 사람들이 야 회사 가치 올려야 돼 그럼 딴 얘기 할 수도 있지만, 어쨌든 예, 독립적으로 독자적으로 그렇게 꼬장꼬장한 자존심 지키면서 일단은 버티고 있어요. 그러나 UX 시장에서 말하는 것들, 이게 뭐 사용자를 위한 거다, 뭐, 뭐 멍소리 하지 마시고요. 굉장히 많은 경우에 그쪽에서 하는 얘기들은 뭐 케이피아이니 뭐니 이런 얘기들, 보통은 회사에 돈을 벌려고 하는 일이에요. 회사에서는 그거 잘하는 사람이 있으면 좋겠지만 사용자 입장에서는 뭐 그렇게 만족스럽진 않은 경우도 있을 수 있어요. 그래서 뭐 그렇다. 씁쓸하네요. 갑자기. 아, 이러면 안 돼. 그래도 업템포로 끝내보죠. 포프였습니다.